우리 시간에는 성경 암송자 앞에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암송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암송하신 분들은 다 앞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마태복음 십팔 장 십사 절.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범사에 대하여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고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요한복음 칠 장 이십오, 이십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로마서 팔 장 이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라.
시편 삼십사 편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시편 삼십사 편 십 절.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여호와는 너를 돌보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한 사람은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신상진 장로님 이번에도 영어 암송 준비하셨는데요.
제, 죄송합니다. 너무 그 교만해가지고 집에서는 그냥 딸딸 했었는데 아까 여기 마이크 앞에 나왔으니까 하나도 생각나는 게 안 남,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공부한 이 노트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암송하다가 혹시 실수하는 거는 여기를 참조하겠습니다. 이해하시겠죠?
네.
하나도 안 보이네요. 그러면 우선 한국말로 하고 그걸 번역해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 장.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I am the Lord your God who brought up out of Egypt. Open wide your mouth and I fill it. 두 번째, 마태복음 십팔 장 십사 절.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In the same way, your God, your Father in heaven is not willing that any of these one should perish. 세 번째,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I press on toward the goal to win the prize for which God has called me heavenward in Christ Jesus. 그 다음에 몇 번째 절이죠? 아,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시고. 맞습니까? 틀렸어요? 그걸 영어로 번역해야지. <laughs> 지금 뭐라고 그랬죠? 그게? <laughs> 네? 삼 장 육 절. Then Peter said, Silver or gold I do not have, but what I have I give you. The name of Jesus Christ, Nazareth, walk. 맞죠? 그 다음에 몇 절이죠? 몇? 아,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우리에게 상 주시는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지니라. And without faith it is impossible to please God, because anyone who comes to him must believe that he exists and reward those who accept him. 누가 좀 봐주지 않겠어요? <laughs> 그 다음에 그렇게 넘어가고, 그 다음에 몇 절입니까? 네? 마태복음? 베, 베드로전서? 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이십일서부터 이십사 절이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으로도 버리라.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But test them all, hold on what is good. Reject every kind of evil. He who calls is faithful, and he will do it. 그 다음에 몇, 몇 장입니까? 마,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 절. He replied, because you have not, you have not, you have little faith. If you, I tell you, if you have a small faith, you can say to this mountain, move from here to there, and it will move. Nothing may be impossible for you. 그 다음에 몇 절이죠? 육 장 육 절, 보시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시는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But when you pray, go into your room, close the room, and pray to your Father who is unseen. Then your Father who sees in secret will reward you. 그 다음 몇 번? 히브리서 이십일 장, 십일 장 이십 절. 저, 그리스, 아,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아, 그거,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이렇게. 그건 좀 봐야 되겠다. <laughs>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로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신상진 장로님은 저희 교회 말씀잔치에 살아있는 전설이세요. 저희 교회는 신상진 장로님 보유교회입니다. 보유교회.
특별히 이번 말씀잔치 때는 저희 교회 학교 아이들도 같이 말씀 암송을 합니다. 저희, 어, 우리가 한 주에 한 번씩 암송을 하듯이 저희 유치부하고 아동부에서 한 달에 말씀 하나씩 지금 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동부는 총 다섯 개의 말씀을 오늘 외울 거고요. 유치부는 말씀을 어, 그냥 외우는 건 어렵기 때문에 chant 형식으로, 노래 형식으로 해서 어, 외우는데 오늘 유치부 세 개 같이 외우는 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아동부 아이들이 지난주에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전도사님은 안 외우시냐고. <laughs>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설교 전에 하나씩 다 외웠습니다. <laughs> 제가 설교 전에 다 보여주고 아이들도 같이 외웠는데 오늘 같이 아이들도 함께 외울 때, 어, 함께 기쁨으로 잔치가 될 수 있도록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먼저 시작하기 전에 우리 유치부 암송부터 먼저 보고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치부 앞으로 나오겠습니다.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리를 조금만 낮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아멘.
네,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시작.
이 예수밖에는 다른 아무에게도 구원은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주신 이름 가운데 우리가 의지하여 구원을 얻어야 할 이름은 하늘 아래에 이 이름밖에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사람은 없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 시작.
보아라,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낸다. 그러므로 너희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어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할리할리함과 같으니라.
아, 인사.
아멘.
인사. 네, 우리 다섯 절 외웠는데요. 앞으로도 열심히 암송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찬송 암송 사백구십구 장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아멘.